성공하는 엄청 주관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은 본인의 삶이 현재 만족할 만큼 성공했다고 생각하세요?
성공. 응, 응. 음, 그걸 내가 최근에 표현했던 말 중에 하나, 되게 인기 있었던 말이 하나 있는데 <laughs> 나는 이 세상에 눈치 볼 사람이 내가 딱 두 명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하나가 뭐냐면 열다섯 살의 나야. 옛날 열다섯 살짜리 내가 나를 지금을 봤을 때 어, 되게 잘 살았네. 성공했네. 꼭 괜찮게 세월을 보냈네 라고 생각하면 나는 성공한 거예요. 반대로 한 사람 눈치 볼 사람이 더 있는데 육십오 살의 나야. 육십오 살의 나를 내가 상상할 때 육십오 살한테 내가 지금 이대로 잘 살고 있으면 육십오 살의 나한테 미안한 짓을 하지 않을 사람. 막 내가 뭐 육십오 살을 노동시킨다든지 돈이 없어서 쩔쩔매게 한다든지 아니면 잘못된 대우를 받고 살게 한다든지 이런 거를 안 시킬 자신이 있는 지금의 나라면 성공한 거예요. 그러니까 기준을 나한테 둬야지. 남한테 대지 말고.